안녕하십니까. KBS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 저는 천주산 진달래 꽃밭에 와 있는데요. 이 천주산은 하늘을 받친다는 기둥이라는 그런 뜻을 가진 해발 638m인데요. 고향의 봄 아시죠? 이원수 선생님의 고향의 봄 작품 배경이기도 한데요. 막상 이곳에 올라와서 보니까 진달래가 활짝 피었습니다. 올라오기 전에는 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올라가야 되나 그런 생각으로 하고 왔는데요. 막상 와서 보니까 너무 이렇게 아름다운 장면들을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특히 달천 계곡에 벚꽃이 막 떨어지고 중간에는 또 피는 그런 느낌을 바라볼 수가 있는데, 달천 계곡에서 주차를 하시고 이곳에서 올라온 데까지는 약 1시간 정도 소요가 돼요. 누구나 올라오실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저는 정장 입고 왔잖아요. 이만큼 편안한 그런 산책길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어떤 자굴산 자연휴양림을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그때 진달래가 피지 않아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곳에 와서 보니까 진짜 제때 왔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방송을 보신 여러분들, 이번 주가 아마 절정일 것 같고요. 15일에서 20일까지는 이곳에 오시면 아름다운 진달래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여기서 보니까요, 진짜 불타오르는 그런 느낌? 저쪽에 동쪽에서 비치는 햇살에 의해서 이쪽에 보니까 은빛 물결 같기도 하고 연분홍색이 약간 벚꽃색 나는 그런 분위기인데요. 약간 정말 좀 황홀하다는 그런 느낌을 해야 되나요? 아름다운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아름다워요. KBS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 천주산 진달래 꽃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